여러분 안녕하세요. 훼사원입니다. 오늘은 요 제 트럭으로 산을 타러 갈 겁니다. 아니 제가 다음 주에 이 영상이 먼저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한국타이어 채널에서 오프로드 컨텐츠를 찍는 게 있어요. 거기 제가 출연자로 가는데 제가 오프로드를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그런데 가는데 전혀 경험 없이 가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오늘 살짝 좀 산을 타보고 가려고요. 그래서 오늘의 목적지는 철원입니다. 이제 거의 다 왔다. 아마 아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 유튜버 중에 윤키라이드라는 분이 계세요. 막 겁나 운전 겁나 잘하시고 막 드리프트 막 거의 뭐 분노의 질주 현실판 같은 그 현실판 분노의 질주 그 화려한 과거를 가지셨잖아요. 그러니까 막 어디 뭐 가서 교육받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진짜 막 그 막 무슨 산에서 막 미국 산에서 막 드리프트하고 막 그러시던데 오늘 배울 수 있는 건가요?
그 차 탈 때요?
근데 전 그걸 할 줄 몰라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드리프트를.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 제가 조교답게 선글라스랑 모자도 쓰고 하기.
<laughs> 벌써부터 장난 아닌데? <laughs> 야, 이거 <laughs> 야, 이거 예.
여기가 이제 첫 번째로 올라가실 텐데
아, 진짜 리얼 오프로드구나 이거. 아니, 여기를 차로 올라갈 수 있는 건가? 영상으로 보면 사실 그렇게 막 큰 차이 없어 보이는데 <laughs> 이거 봐.
일로 올라갔다 볼까요?
오, 이거 진짜 장난 아니야. <laughs> 진짜 이 정도인지 몰랐어요.
군인 아닌데 군인 모자 썼다고 뭐라 하겠죠?
<laughs>
지금 찍히고 있나요?
네.
그럼 숙련된 조교의 <laughs>
<laughs>
시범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오, 역시 롤바가 있는 게 훨씬 이쁘다, 차가. 사륜으로 가시는 건가요?
우선 후륜 구동 모드로 먼저 한번 해볼게요.
아, 알겠습니다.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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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니, <laughs> 오. 괜찮은 거예요?
네, 이번에는 후륜 구동에 traction control을 끄고 한번 가볼게요.
네. 오.
오, 오, 안 좋은 소리가 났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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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앞바퀴가 뭐 거의, 오, 오. 그럼 이제 이번엔 사륜?
네, 사륜 로우에 두고
사륜 로우로. 우와, 우와, 오, 대박. 너무 쉽게 올라가는데? <laughs> 아니, 후륜으로 막 계속 막 빙글빙글 돌던 게 사륜 도니까 훅 올라가네?
아마 가시다가 중간에 멈추실 거예요.
네. 네네네.
시동이 꺼지시거나.
네네네.
그러면은 당황하지 마시고 그냥 처음부터 다시 시작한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탄력으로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 알겠습니다. 중간에 멈추면 뻘짓하지 말고 내려오란 얘기죠.
네.
<laughs> 겁나 기대돼요. 후륜으로 가볼게요. 자, 고싱! 안 되네. <laughs>
뒤에 요거 발판이 펴졌는데요.
네.
잠시만요.
아, 감사합니다. 이 상태로 그냥 출발해볼까? 옆, 옆. <laughs> 안 되는구만. 다시. 오, 오. 아이, 택도 없었습니다. 고싱! 안 되겠다. 사륜 키고 해볼게요. 사륜 로우. 가자! 고싱! 우와! 우와! 오! 대박! 오! <laughs> 이야! 오, 대박! 와, 이거 완전 느낌이 완전 다르다. 이게 후륜으로 밀 때는 뭔가 이렇게 뒤에서 헛도는 느낌이 계속 있었는데 사륜 도니까는 오, 한 번에 쭉 올라간다 그냥. 고싱! 옆! 오! 오! 우와! 오, 장난 아니야. 오, 진짜 엄청 스무스하게 올라가. 렉스턴이 이런 차였구나. <laughs> 오, 엄청 좋은데? 근데 한 가지 문제가 생겼습니다. <laughs> 이 발판이 요게 올라오다가 이게 살짝 쿵 걸렸대요. 그래갖고 요게 흔들려. <laughs> 어딘가 볼트가 약간 좀 문제가 있거나 부러졌거나 그런 것 같은데 이렇게 막 흔들립니다 지금.
문제가 생겨버리셨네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아직 굴러가는 데 지장 없는 문제여서.
네. 아, 그죠, 그죠, 그죠. <laughs> 그럼 이제 계속 이동을 하는 건가요?
네네. 우선 저 따라오시면.
알겠습니다. 오, 와, 진짜 이게 약간 on-road 그 포장 도로에서는 느낄 수 없는 느낌이 있어요. 오! 잠깐만, 되는 거야? 괜찮은 거야? 내려가도 되는겨? 오! 오! <laughs> 거의 이렇게 쏠리는데? 지금 사륜 하이로 다니고 있는데, 이것도 충분하다. 이렇게 다녀도 될 것 같아. 오! 이야, 이, 오이, 오이. 여기 잘 타야 되겠다. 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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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못 가고 계시는데? <laughs> 오! 이게 사륜으로 놓으면은, 이게 핸들을 꺾고 출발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앞뒤 디퍼런셜 기어가 이게 없어서 기계식 사륜이 그렇대요. 그래갖고 클러치 타는 냄새. <laughs> 반클러치를 엄청 세게 되더라고, 이렇게 되면은.
이제 오프로드 둘레길인데요.
네.
이렇게 쭉 가서 네네, 따라오세요.
그럼 어떻게 제가 따라갈까요, 계속? 알겠습니다.
그러면 또 숙련된 조교가 먼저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아마 여러분 영상으로는 지금 잘 안 보이겠지만 경사가 지금 장난 아니거든요. 이게 땅이 막 이렇게 울퉁불퉁하니까 핸들이 내가 예상치 못한 데서 자꾸 이렇게 돌아가는 거야, 휙휙휙. 그래서 그거 잡아야 되지, 이거 막 클러치 막 이게 그 컨트롤 해야 되지. 수동이라서 조금 더 힘든 것 같다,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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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뭐야, 저 가도 되는겨? 가보자. 오, 오, 오. <laughs> 오, 너무 재밌는데 이거? 오, 사륜 놓으니까 클러치 컨트롤이 너무 힘들다. 이게 클러치를 살짝만 빨리 놔도 그냥 시동이 바로 꺼져버려요. 오. 요런데 이렇게 핸들 끝까지 꺾었는데 엑셀을 계속 밟으려면 진짜 오이. <laughs> 이게 클러치를 <laughs>
일자로 하고 빠져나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일자로요? 아, 로우로 해볼까요? 로우로 해볼까? 오, 대박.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이래서 사람들이 로우를 놓는 거구나. 아, 근데 내 클러치. <laughs> 지금 냄새 장난 아니야. 클러치 타는 냄새가.
아, 네. 오, 잠깐만, 저기 괜찮은겨? 오, 오. 아, 잠깐만, 너무 긁힌. <laughs> 차가 거의 이것은 막, 오우. 오, 잠깐만, 차, 저 왜 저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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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 길이 맞는 거예요? 옆에서 보면서 이게 괜찮은가 싶은.
한 번 이쪽으로 가셨다가 뒤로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면 돼요.
네. 네. 옆. 안 보여. 안 보여. 오, 오. <laughs> 어이, 겁나 무섭네, 이거. 오이, 잠깐만. <laughs>
그쪽으로 돌리면 더 위험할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그래요? 그냥 이대로 내려가면 될까요?
네네.
오!
제가 좀 눌러드릴게요.
아니, <laughs> 오이씨, 겁나 무섭네, 이거.
<laughs>
오!
그 다음에 일자 하고 뒤로,
일자로 놓고, 오! 오!
네, 하고.
다시. 나! 오! <laughs> 잠깐만. 오, 이게 괜찮은 거죠? 오!
괜찮습니다. 잠시만, 핸들 일자로 해서 앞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안 좋은 소리가 나는 것 같아요.
뒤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여기 뒷바퀴가 좀만 가면 돌을 만나가지고, 네, 뒤로 가서 좀 더 오른쪽으로 붙어서 들으셔야 돼요.
네. 아, 뒤로 가요, 뒤로? 네. 아, 알겠습니다.
핸들 꺾고, 네, 그렇게 나가세요. 뒤로.
아, 뒤로. <laughs> 지금 차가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이 된 거죠?
지금
어떤 상황인 거지?
여기가,
아니죠. <laughs> 이거 거의 지금 바퀴가 약간 바퀴가 달라 그러는데? 그죠, 그죠.
네, 아직 닿진 않았죠.
아, 아직 안 닿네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 상태에서
네, 일자로 해서 잠깐 뒤로 갔다가 이렇게 다시 꺾고 뒤로 가서 여기보다 좀 더 크게 돌아야 될 것 같아요.
일자로 뒤로 갔다가, 아, 이쪽으로. <laughs> 이게 지금 거의 차가 지금 뒤집힐라 그러는데? 이거, 야, 이거.
여기 <laughs> 들렸어요. 누가 봐도 문제가 생긴 썸네일 같은데요. <laughs>
아, 지금, 아, 이게 이쪽이 바퀴가 들려 있구나.
네.
아, 땅에 안 붙었구나. 이대로 가면 저기가 발판이 저기에 닿겠다.
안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 부러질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오! 핸들을 똑바로 놓고 후진으로 고싱!
핸들 꺾어요, 반대쪽으로. 네, 그러고 뒤로 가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많이 안 좋은 소리가 났어요.
이쪽으로 더 드릴까요?
예, 뭔가 닿는 느낌이 드는데요?
핸들을 반대쪽으로 하셔서 그러고
네. 그 다음에 크게 돌아서
네.
괜찮.
네, 여기는 그냥 흙이라서 거기서 오른쪽으로 돌리고
네. 오.
일자로 잠깐, 아, 이거 돌을 치워볼까요?
예, 예. 네. <laughs>
이제 이쪽으로 완전 꺾고 그러고 천천히 와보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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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뒤로 조금만 갔다가
<laughs> 아, 잠깐, 너무 무섭다. 이거 지금 완전. 하나, 둘, 셋, 요! 아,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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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됐어. <laughs> 차 사고 제일 무서운 날이었어요. <laughs> 아, 엄청 큰 돌이 있었네. 위험했다, 여기는 진짜로. 조금만 더 갔으면은 이게 그냥 나갔겠다.
여기는
문제가 있나요? 아, 여기가 닿구나. 긁혔구나, 이게. 약간 거의 이건 플라스틱이 조금 <laughs> 약간 떨어져 나갔거나. 아, 이게 뭔가 바퀴 자국이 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아, 이렇게 해도 되는구나, 차가. 되는 건 아니죠?
그쵸, 권장사항은 아닌데 오프로드 튜닝에 빠지는 게 저희가 막 배가 닿잖아요.
네. <laughs> 네.
또 이제 lift up을 하게 되면 안 닿고 슬슬 가니까.
예. 네. 그래서 하는 거구나.
네.
lift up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서스펜션을 바꾸는 방법도 있고 마운트에 스페이서를 대서 네, 뭐 프레임과 서스펜션이 부착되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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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가 사이에, 아, 그렇게 하면은 요런 데는 그냥 껌으로 올라갈 수 있는 거네요? 이거 타이어도 이 오프로드 거예요?
네, 타이어도 바꾸고 순정일에 네네 ATM 다이나 프로 AT2.
아, 이 오프로드용 타이어예요, 이거는? 아, TM 다이나프로? 아, 이래서 약간 오프로드에 빠지는 거구나, 사람들이. 솔직히 조금 그 장르는 이게 100% 이해를 하진 못했거든요. 그게 왜 재밌을까 싶었는데, 완전히 오프로드는 아니지만 요거 깔짝 타봤다고 되게 재밌다. 그 서킷과는 또 다른 매력이 있네, 이게. 오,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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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응? 오! 방금 걸렸는데? <laughs> 이게 방금 걸렸어. 여기에 휘었나봐. 또 괜찮네?
뭔가 차를 박살낸 것 같은 느낌이 드는구만.
Well, howdy, y'all.
이제 다음 코스로 이동하시겠어요?
이게 알겠습니다.
<laughs>
Go on and say I told you so. Yeah, now I know the straight life is a no-go.
Oversteer 하는 것보다
훨씬 훨씬 넓다 여기가.
Yeah, I was wrong.
뒤에 oversteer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엑셀을 더 밟아야겠죠?
밟아야. 네네.
저희가 이제 원돌이를 배워볼 건데 이렇게 핸들을 꺾은 상태로 계속 밟으면서 갈 거예요.
네. 네.
차가 이렇게 돌잖아요.
네네. 네네네.
엑셀을 밟고 있으면서 클러치 킥이라고 왼발로 클러치를 엑셀 밟은 상태에서 팍 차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러면 순간적으로 RPM이 확 올라가면서 급가속이 확 돼요.
네. 네. 네.
그러면 D가 그냥 엑셀로 하는 것보다 좀 더 쉽게 oversteer 현상을 만들 수가 있죠.
네.
이렇게 도시다가 이 상태에서 클러치를 한번 팍 차는 거예요.
네. 네네네.
차가 막 우악 하면서 oversteer가 날 거예요.
네. 네.
그때 엑셀을 계속 이렇게 컨트롤 하시면서 핸들이 지금은 왼쪽으로 꺾여 있잖아요.
네. 네네네네.
이따가는 오른쪽으로 자연스럽게 돌아갈 거거든요. 차가 날아가면.
네, 네. 네.
그걸 그냥 계속 잡고서 유지만 해주시면 되세요. 저는 2단으로 한번 해볼게요.
네.
지금 핸들이 이쪽을 꺾고 있잖아요. 핸들로 차를 컨트롤을 하는 거예요. 별거 아니죠.
뭐라고요? Tried to get domesticated, but yesterday I finally couldn't take it, and I was gone. I probably should have told my wife, but the minute I saw the light, I just dug out my boots and threw out the fanny pack, sold the man and got my old Harley back, cranked up the bike and flew out the cul-de-sac.
이건 뭔가 멋지게 그러니까요. 일단 이 정도만 체험해 보셔도 네, 그냥 클러치 킥 하면 좀 제가 봤을 때 어려우니까 그냥 2단으로 좀 크게 빙글빙글 도시다가 훅 밟아보세요.
오. 오, 알겠습니다. 오, 어지러. 아, 네. 엑셀 더 밟으라고요?
The rascal is back.
가다가 2단으로 바꾸고, 자, 가자! 야! 오, 오, 오. <laughs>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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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이게 아닌데? 오이. 뭔가 이게 속도가 지금 안 나는 것 같다. 잘 안 되네요. 클러치 가다가 다시 한번 속도를 높이고 어느 정도 빨라졌다 싶으면 클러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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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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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대박. <laughs> 오, 돼요, 돼요. 오, 오, 겁나 재밌다 이거. 클러치를 딱 밟으니까 훅 날아가네요.
그쵸. 그리고 하다가 또 힘이 모자른다 싶을 때 또 차버리면 또 훅 날라요.
오, 예, 예. 아, 뭐야 이게.
So I dug out my boots and threw out the fanny pack. Sold the van and got my own Harley back. Cranked up the bike and flew out the cul-de-sac. Straight to the nearest bar. AC/DC on the jukebox, back in black. Got so drunk I singing like a maniac. Smoked so much I about had a heart attack. I woke up in someone's yard. The rascal is
근데 이렇게 해도 차는 괜찮은 거예요?
고장나는 경우는 계속 하잖아요.
네.
막 10분이고 20분이고 안 쉬고.
예, 예.
그럼 power steering 오일이 끓어요. 그래서 펌프가 고장이 나죠.
오, 그만해야 되겠네 그러면. <laughs> 그만해야 되겠다. 어이, 겁나 꿀잼이야. 야, 이게 드리프트가 이런 거였구나. 어떻게 오늘 예.
조교는 오늘 수강생이 원돌이를 마스터해서 기분이 좋습니다.
약간 그 채널 보면 조금 얌전하신 그런 느낌인데 할 건 다 하시네요.
사실 얌전하지 않아요.
아,
<laughs>
That I dug out my boots and threw out the fanny pack.
<laughs>
Sold the van and got my own Harley back. Cranked up the bike and flew out the cul-de-sac.
왼쪽으로 지금 갸우뚱 됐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뭐라 그러지? Mudguard? 얘는
원래 이런. 아. <laughs> 어쩐지 뭔가 자연스러운데
<laughs> 뒤집힌 거구나. 심지어 이게 양쪽 다 이러니까
The rascal is
<laughs> 괜찮은 것 같아요. 그죠, 그죠? <laughs>
컨셉에 충실한 편. <laughs>
아, 진짜 감사합니다. 정말로 너무 잘 알겠습니다.
조심해서 들어가시고요.
알겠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아, 진짜 너무너무 재밌었다. 근데 뭔가 오늘 저거를 타고 보니까 약간 오프로드 튜닝을 해야 될 것 같은 <laughs> 뭔가 이렇게 갑자기 그거에 좀 꽂히는 하루였습니다. 순정 상태로는 저런 데 다니기 좀 힘들 것 같아. Body up 이렇게 올려주는 뭐 그런 거라도 좀 해야 될 것 같은 <laughs> 느낌이 들지만 일단 레이부터 마무리하고 생각해봐야 되겠다. 아무튼 그 초대해주신 용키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저는 이제 집에 가다가 밑에 물 뿌리고 잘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뵈어요.
Rascal is back.
그리고 와서 보니까 <laughs> 이거 봐, 막 긁혀 있고 저 밑에 지금 난리 나 있고, 그리고 오는데 세차장이 없더라고요. 셀프 세차장이. 그래갖고 지금 세차를 못하고 그냥 왔는데, 제가 아무리 세차를 싫어하지만 요 정도가 됐으면은 요거는 좀 닦아야 될 것 같습니다.